태우야, 일어나. 다 왔어, 태우야. 다 왔어. 아저씨.
그렇지? 슈? 슈?
잘하네요.
아, 예쁘다, 예쁘다. 우리 수호도 예쁘게 뒤로 가보자.
아이고 예뻐.
수호도 예쁘게 뒤에서 콩.
엄마 좀 열어볼게. 친구 옆으로 가자, 아윤아.
윙크.
우리 서우 옆으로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으쌰, 친구 여기 있네.
우와. 태호야, 너 볼 되게 귀엽게 나와, 지금.
<laughs>
태우 봐봐.
<laughs>
즐겁게
수호야, 이거 봐.
친구도 예쁘게 입었지, 봐봐. 아, 예쁘다.
우와.
어?
즐겁게
태우 봐봐.
친구 뭐 먹어, 아윤아?
이거, 이거, 이거?
아윤아, 이렇게 돌려줄게. 아윤아, 엄마 돌려줄게, 이렇게. 아윤아, 봐봐.
슈?
아윤아, 엄마 가방 넣어줄까?
우리 수호 배 침몰했다. 침몰했다.
얘가 내려왔어요.
슈?
태우야.
배 안으로 싹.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엄마 이거 가방 보고 있어봐. 아윤이가 엄마 가방.
<laughs> 뭐 같이 하고 싶어, 수아야?
<laughs>
수아야, 우리 태호 먹으면서 열심히 타고 있대.
이거 싫어? 어디 해줘? 이거 누구 있어? 여기 봐.
그렇지. 우리 사진도 찍으면은 우리 배도 뒤로 잡고 쭉 끌어서 볼 거예요.
아니, 나 곰돌이 봐봐.
배 잡고 쭉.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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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거기 뭐 있어, 아윤아?
<laughs> 슝, 슝,
슝, 슝, 슝, 슝.
슝.
우와!
우리 제가 사진 찍을까요?
그래.
어? 태호야, 슝. 가자, 가자, 슝. 우와, 우리 태호 여기까지 왔다. 우와, 오, 우리 태호 슝.
갑자기 안 웃어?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슝, 슝,
슝. 배 탔어, 배 탔어.
까꿍.
배 싫어, 우리 아이니 배 싫어. 콩콩콩. 도롱, 도롱, 도롱. 얘들아, 우리 오늘은 악기가 큰 뽀뽀 잘한다.
근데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좋다. 슝, 콩콩콩콩. 콩콩콩콩. 어? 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너무 좁아. 너무 좁지.
나와서 할까?
그렇지, 그렇지.
우와.
콩콩콩. 그렇지.
흠뻑 똥똥.
와, 우리 아윤이 잘한다.
우와.
그렇지, 그렇지. 쿵, 쿵. 텅텅텅텅.
아이고, 잘한다.
어떻게 하는 거로?
아이고, 이것도.
쿵쿵쿵. 가자. 아연이도. 쿵쿵쿵. 떡볶 맛있어, 그래. 떡볶 맛있어. 그대로 멈춰 얼음.
얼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 그렇지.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우와, 콩콩콩콩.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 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 어, 없다. 어? 슝? 어, 이거 여기 있네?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얼음.
얼음.
우와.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거워요. 목도 다 하는 거야? 그대로 멈춰 얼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얼음.
수아 신났어. 그렇지, 태호. 그렇지. 자, 우리 악기랑 배는 여기.
싫어, 아윤아?
오, 아윤아, 이거 왜? 이거 왜? 너무 예쁘다.
너 왜 가만히 있어?
슝.
아.
어?
에?
슝.
에?
아니지.
<laughs> 여기?
어? 슝.
알았어, 알았어. 응.
왜? 아, 이거 봐.
어. 우와! 우와!
캉캉캉캉캉. 우와, 예쁘다.
자, 여기 손. 자, 여기 손.
그렇지. 와, 우리 수아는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응. 여기 안에 뭐가 있다, 태호야. 어, 여기 뭐 있다.
어?
어?
수아야. 수아 너무 잘하는데요?
콩물이, 에? 콩물이 있네? 콩물이 있다. 우와! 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어? 목걸이다. 어, 아윤아. 아윤아, 목걸이다.
콩물이 있네?
아윤아, 목걸이.
우와.
왜? 못 찾아.
또 뭐가 있지, 태호야?
어, 목걸이, 목걸이. 어, 여기 안에 우리 항아리도 들어있대, 얘들아. 항아리 어디 있나? 우리 항아리 보석 찾아봐.
우와!
흔들흔들흔들. 보석이다. 흔들흔들. 우리 보석도 한번 찾아볼게요. 짜잔. 우리 항아리는 뚜껑 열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어디 가게, 어디 가게. 그렇지, 그렇지.
아윤아, 봐봐, 이거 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우와!
태호 잡아.
우와. 그렇지, 그렇지. 해적은 오빠 돌까? 어디 가게 좋아요.
아, 나 턱 쪽에 이거 조그만 게 붙어있어.
아, 그래서 불편했구나.
왜 또, 왜 또? 먹었어? 먹은 거 아니지?
헉, 짜잔! 어, 돈도 있네.
우와.
먹은 거 아니지, 아윤아?
우와. 에? 어디 갔어?
만선이요.
아윤아, 이제 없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태호? 여기 있다.
짜잔! 우와!
선생님 줬다. 선생님 주셨다.
우와!
이제 괜찮아.
와, 우리 태호 보석 벌써 찾았어? 보자, 보자, 보자.
아윤아, 이거 이거. 아윤이 이거.
아유나, 돈이다.
이거 아니야? 돈이 더 좋아?
우리 아윤이 만선이요.
아윤이 이거.
짜잔! 우와, 반짝반짝 금돈도 있고. 금돈도 있고.
먹는 거 아니야, 아윤이?
목걸이도 있잖아. 먹고 싶어?
먹는다.
보석 먹고 싶어? 그래, 먹고 싶어? 어? 슈? 목걸이도 있고. 짜잔! 보석도 있어.
우와, 있잖아. 아윤이 거 여기 있네. 아윤이 거.
그래.
이제 그만할 거야?
보석도 있지. 보석도 콩콩콩콩콩콩. 그렇지, 그렇지. 아유자, 아유자. 아윤이 머리 위에 콩. 어? 어? 아윤아, 선생님 봐봐. 아윤아, 이거 봐. 슝.
그거 싫어. 알아.
슝. 슝.
손에 있어, 아직. <laughs> 와, 털었다!
<laughs> 슝.
아윤이가 찾아봐. 보물 찾아.
우와.
우와, 머리 위로 쏙 날려보고.
<laughs> 우와.
알록달록 알록달록 난 오늘 해적이다.
우와.
해적이다. 우와. 아윤이 여기 있네. 아윤이 여기 있고. 아윤이 발에 짜잔.
엄마 주세요.
쏙.
주세요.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동전 여기.
또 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렇지.
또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또 주세요. 또 주세요.
<laughs> 그렇지.
엄마 또 주세요. 주세요. 엄마 주세요. 주세요. 태워.
올빼미가 좋아, 아윤아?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이. 에.
<laughs> 우와, 우리 아윤이 머리.
주세요.
아, 그러네.
에이?
오, 슈. 우와, 진짜 예쁘다. 우리 수아 머리 위에도 콩.
어, 반짝반짝.
오이? 오이? 오이?
간지러웠어.
물도 잘. 어? 난 울고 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같이 뭉개.
안 할게, 엄마 안 할게.
이 많이 이렇게 찍으시더라고요.
태 어디 갔어?
또 만져주고.
어디 갔어?
엄마 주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오? 슈?
우와, 이거 봐.
잡아, 잡아당겨.
쭉.
으짜, 으짜, 으짜.
그렇지, 그렇지. 쭉 길다랗게 잡아줘보고.
우와, 우와.
우와, 슈, 슈.
우와. 늘어난다.
우와, 천사채 어떻게 생겼을까?
야, 우와.
아니, 이거 물고해.
짜잔.
야.
만져봐.
그렇지.
이게 뭐지?
어?
아니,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아이 차가워.
아니,
<laughs> 우와. 어? <laughs> 줄넘기 했어?
아이고, 어디 갔어, 다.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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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글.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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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글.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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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글. <laughs> 원수 같이 하겠다. 우와, 기다려고. 짜잔. 태호 이거 봐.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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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글.
선생님도 하신대.
어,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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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글. 어? 어, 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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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글, 대글, 대글.
아이,
대글, 대글. 줄넘기도 한번 해보고. 어? 통? 어? 슝, 슝, 슝.
아니, 만져봐. 우와.
<laughs> 그렇지, 와, 수아 잘 만지잖아. 우와.
<laughs>
알겠어. 떡떡 끊어줘보고, 통, 떡 끊어줘보고, 손을 영차, 영차.
우리 수야가 응자, 응자, 땡겨.
그렇지, 영차, 영차, 영차. 끊어줘보고.
아니, 귀도 다 넘겼네.
아무 냄새가 안 나. 투명한 색이야.
윙, 끊었다.
우와, 투명한 거 무슨 색일까?
태워 끊어준다. 하나, 둘, 셋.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잡아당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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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아이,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오, 이거 잘했어, 잘했어. 와, 우리 아윤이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팔래? <laughs>
아이고, 잘하네.
같이 하는 거야? 태호랑 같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laughs> 여러 가지 자연물 체험할 수 있도록. <laughs> 뭐해, 뭐해. 우와, 태호야, 아까 저거 반짝한 거보다 이게 훨씬 좋구나. 우와, 우리 아윤이 너무 예뻐졌다. 아윤아, 너 머리 지금 되게 예뻐. 머리 봤어, 아윤아? 머리 봤어, 머리?
응? 팔찌?
진짜 예뻐. 머리 진짜 예뻐, 아윤아.
한 번 더.
그렇지.
아이, 땡겨.
당겨.
주세요. 태호도 여기.
그렇지.
여기.
당겨, 슝.
아우, 아우, 바빠, 아우, 바빠.
야차, 야차, 야차. 왜? 왜 웃어? 너 똑같이 하고 있어, 선생님 너처럼? 너처럼 똑같이 하고 있는데 왜?
아니, 땡겨, 땡겨, 잡아. 땡겨, 땡겨, 땡겨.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오, 너무 차갑잖아. <laughs> 수아야.
그치? 엄마 주세요.
수아야.
이게 아니 손살이야, 손살.
우와.
어? 어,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아이 차가. 슈, 슈. <laughs> 아미 발이 걸려.